왜 놀다 말어? 아저씨 오니까. 첫째 어디 갔어? 첫째야. <laughs> 둘이 열심히 놀다가 아저씨 오니까 안 노네. 귀여워서 좀 찍으려 그랬더니. 응? 오늘 밥 많이 먹었니? 어디 보자. 어이구, 많이 먹었네. 우리 첫째랑 둘째 있으니까 맛난 거 줘야겠다. 거기서 보고 있는 거야? <laughs> 아기 one two 거기서 보고 있는 거예요? 아기 one 거기서 보고 있는 거예요? 다리 보이는데? 아기 one, 너 글로 언제 글로 가고 보고 있는 거야? 캔 줄게? 캔 줄게. 응, 냄새나지? 이렇게 같이 올라가서 먹어. 먹어. 덕구 오기 전에 얼른 먹어라. 덕구가 다 뺏어 먹는다. <laughs> 먹어. 아저씨 이따 치우러 올게. 다 먹어라. 안 먹고 뭐 하는 거야? 같이 먹어. 응? 너 많이 컸네? 왜? 왜 너 갑자기 밥 주세요 해? 저기 줬잖아, 위에. 같이 먹어. 어. 너네들 캔 좋아하잖아. 같이 먹어. 제법 너 성묘 티가 난다. 먹어? 먹어? 응, 그래. <laughs> 이쁘네. 눈인사도 할 줄 알고. 먹어? 이따 치우러 올게. 애기냥이들 두 마리. 어, 우물가 애들. <laughs> 왜?
덕구도 왔어? 덕구 언제 왔어? 덕구야. 덕구? 덕구씨. 덕구야. 덕구? 어디 갔어? 덕구야. 참, 덕구를 봤는데 또 안 줄 수도 없고. 덕구야. 덕구도 캔 하나 까줄게요. 이제 사료 안 먹, 사료 잘 안 먹어요. 캔이나 닭가슴살 좋아하지? 많이 먹었어? 아기도 많이 먹었어? 덕구, 덕구 먹으라고 놔뒀어요. 모르겠네. 새끼들이 또 먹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부족하면 또 애들이 뺏어 먹겠죠? 덕구씨, 덕구, 덕구야, 어디 숨었어, 덕구야? 덕구, 아기냥, 덕구야, 덕구씨, 덕구씨, 덕구야? 어? 몽쉘인 것 같은데? 너 몽쉘이 아니야? 덕구 맞지? 하긴 덕구가 몽쉘이 아빠니까 둘이 닮았어. 먹어, 덕구야? 너네들은 다 먹었잖아. 덕구야, 어디가? 어, 덕구. 아기냥. 아, 덕구가 지금 아기들이랑 영역을 이제 따로 하려고 하나? 그러면 밥을 우물가에 두면 안 되고 덕구 따라가서 덕구한테 주겠습니다. 이거 맞는 것 같아요. 덕구야, 너 힘들어 줄게. 일로 따라와, 덕구야. 덕구 따라와. 일로와. 너 말고 너네들 먹었잖아. 덕구, 덕구, 그치? 따라오세요. 어, 그쪽에 줄까? 그쪽에 줘? 그래. 덕구야, 여기서 먹자. 덕구씨, 덕구, 일로와. 덕구야, 덕구, 여기 있다. 덕구, 먹어? 이 시, 음, 아저씨가 일찍 와서 치워야 돼, 여기. 알았지? 먹어? 아기, 넌 먹었잖아.